여러분, 해지기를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아, 예뻐. 저기 그림자 비추는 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저는 지금 하이디라오를 가고 있습니다. 하이디라오는 체인이라서 지점이 많은데 저희랑 제일 가까운 난징로드에 있는 제일백화점에 하이디라오를 갑니다. 저희 하이디라오에 도착했는데요. 웨이팅이 너무 길어요. 여러분, 저희는 하이디라오 웨이팅이 두 시간 있어서 지금 이렇게 큐알코드를 받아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큐알코드를 검색을 하면은 현재 몇 번인지 나온다고 하거든요. 우리 숫자에 가까웠을 때 다시 오려고요. 저희는 숙소가 가까워서 숙소에서 좀 쉬다가 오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 놓쳤어요, 시기를. 그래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휴. 여러분, 드디어 나왔어요. 네, 맥주. 아, 빨리 먹고 싶어요. 이거 한 세 시간 기다린 것 같아요, 지금. <laughs> 험난한 훠궈 먹기. 이제 저는 또 맥주를 먹겠습니다. 캬! 이 마라탕에 담궈서 야채가 익기 전에 먹어볼게요.
음, 음. 이렇게 배추에다가 고기를 얹어서 소스를 찍어서 앙 먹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우전 투어를 갑니다. 한 시까지 인민광장, 인민광장으로 가야 해서요. 네. 우전에 도착했습니다. 배가 무지 고파요. 일단 먹을 것부터 찾아야겠어요. 지금 화장실 가는 시간인데 우리는 먹을 것을 사러 갈 거예요. 배가 많이 고픕니다. 지금 떡 보다가 놓쳤어요.
갈 수가 없는 길이야.
어? 그러네? 떡 보다가
여기 맞나 봐.
우리가 가던 길을, 가던 투어 가이드님을 놓쳤어요. 우리 일행을 아직도 못 찾았어요. 휴, 어떡하면 좋지? 어디 계시나요? 지금 저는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깊이가 삼 미터래요. 이거 사 먹을 거예요. 여러분, 배고파요. 아직까지 고파요.